안녕. 지금까지 올린 카우보이 영상들이 대부분 반응이 좋아서 카우보이 심층 분석 영상으로 찾아왔다. 이 영상에선 카우보이의 스킬 설명엔 안 나와 있는 자세한 정보들을 알아보려고 한다. 첫 번째 정보는 카우보이는 앉아서도 밧줄을 돌릴 수 있다는 거야. 이건 옛날에 원터치 구출이 될 때는 좋은 기술이었는데 현재는 원터치 구출이 안 되면서 딱히 쓸모있는 기술이 아니라고 생각해. 하지만 몰래 의자 구출을 노릴 땐 유용하지. 두 번째 정보는 카우보이가 밧줄을 사용해 감시자를 넘을 때는 감시자의 키에 따라 넘는 높이가 다르다는 거야. 이게 중요한 이유는 감시자의 키에 따라 밧줄로 창틀을 넘을 때 넘을 수도 있고 못 넘을 수도 있거든. 그래서 중요하단 거야. 여기 거미와 악몽을 비교해봤어. 넘는 높이가 다르지. 그니깐 대부분 키가 큰 감시자면 창틀을 넘기 쉽다는 거야. 세 번째 정보는 카우보이의 밧줄 차징 사거리는 사물에 불이 들어오는 거리보다 아주 조금 더 길다는 거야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영상에서 볼 수 있다시피 초록 불이 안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어. 하지만 실제로는 사거리가 아주 조금 더 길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지 않아도 밧줄이 걸리는 거야. 이해했지? 네 번째는 카우보이가 밧줄을 날리는 도중에 생존자가 벽 뒤로 사라져도 밧줄이 걸린다는 거야. 예시 영상을 보여주자면 이렇게 벽 뒤에 생존자를 끌 수 있어. 이걸 이용해 보이지 않는 각도에서 풍문을 할 수 있지. 다섯 번째는 판자와 해독기에 밧줄을 걸고 끝까지 차징을 안하고 불이 들어오기만 해도 작용을 한다는 거야. 이 스킬은 어그로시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판자와 해독기에 밧줄을 걸 수 있지. 물론 감시자와 생존자에겐 풀 차징을 해야 해. 다음으로 카우보이는 밧줄로 창틀막을 넘을 수 있다는 거야. 영상을 보여줄게. 이런 식으로 키가 작은 거미라도 밧줄을 이용해 창틀막을 넘을 수 있지. 일곱 번째는 카우보이가 사물의 밧줄을 걸 땐 차징보다 원터치 밧줄이 사정거리가 더 길다는 거야. 영상을 보면 차징 밧줄로는 상호작용이 안 되는 모습이다. 같은 거리에서 원터치 밧줄을 사용하자 상호작용이 되는 걸 볼 수 있어. 정말 유용하겠지. 마지막을 장식하는 꿀팁은 영상을 보고 맞춰봐.
차이점을 알겠니? 바로 카우보이의 밧줄은 오른손에 위치해 있는데 벽 뒤에서 오른팔만 조금 내밀고 있으면 밧줄 사용이 가능하다. 몰래 구출할 때 정말 좋겠지. 지금까지 시청해줘서 고마워. 보고 싶은 영상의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. 그럼 안녕.